하나, 둘, 셋.
박어. 둘둘 박어. 얼른 박어. 네.
아, 점식이는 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 사랑이 아니었으면 지금까지 이 자리에 우리 꽃미남 꽃뿌니님이 계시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큰 힘으로 오늘 또 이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기쁘고 감사하면서, 자, 사회는요, 명 MC 점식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캐라가 엄청 비싸요.
유명해요.
<laughs> 자, 여러분 아시죠?
엄청 섭외하기가 힘들어요.
자, 송년회를 축하합니다 하면 여기서 빵빠레가 나왔고요. 그럼 여러분은 박수 쳐주시고 부시면 됩니다. 자, 2023년 오늘이 12월 16일 명품 꽃미남 꽃뿌니 송년회가 처음이죠? 네, 앞으로 계속 할 겁니다. 해년마다 두 번씩, 1년에 두 번씩. 자, 송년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자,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요. 꽃미남 꽃뿌니님 송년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칼 놔뒀는데 어디서 칼? 자, 두 분이서요 손 같이 맞추십시오. 같이 잡으십시오. 아저씨들 그만 뒤로 나오시오. 사진 하나 찍게. 자, 눌러요, 눌러요. 사랑합니다. 앞으로도 영원히 꽃길만 또 매일 아침이면요 어딜 가야 돼요? 돈 벌어서 은행 가는 그런 날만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대박 나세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건배 제의하기 전에요. 누가 우리 누구야? 예, 흑곰님 빨리 나와봐. 뭐 오늘 송년회인데 뭐 선물 준비한 거 있습니까?
선물?
네. 선물 준비 없죠? 자, 자 생일 우레메예요.
이거 부러졌으면
그 꽃 하나 음악 하나 해주시고 이것을 두 분께 전해드리면 돼. 그냥 전해드리면 돼.
선물 저기 있잖아.
그래, 선물 있으면 가지고 나오세요 지금. 자, 우레메 노래 틀어주세요. 조금만 괜찮아요. 네. 생일. 아니면 다른 걸로 해줘도 돼. 뭐 당신을 사랑합니다도 좋고 상관없어요 이럴 때는. 네.
자, 누가 저 지향스럽게. 자, 준비됐습니까? 음악 주세요. 자, 지금부터 우리 주인공인 명품 꽃미남 꽃뿌니 우리 저 송년회, 자, 우리 회원들이 마음을 담았습니다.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지가 더 좋아서 난리다. 아저씨, 얼른 전해주세요. <laughs> 자, 그쪽도, 네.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왜 셋이 다 혼자, 왜 꽃미남 하나 놓고 혼자 다 받냐고. 아니, 나 웃겨 죽겠네. 아니, 빨리 한 번 하나 갖고 있어, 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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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에, 사랑합니다. 영원하길, 영원하길. 앞으로 최고의 명품 품바로서 꽃미남 꽃뿌니 되시기를 빌면서요. 자, 이제 선물 내려놓으시고, 우리 저 그래도 우리가 여기 작은 거지만요, 샴페인 한 잔씩 따라서 같이 건배제의 합시다. 건배제의 의미는 뭔지 아시죠? 내년에도 올처럼 변치 말고 뜨거운 마음으로 응원해 주라는 약속으로 한 잔씩 같이 나누겠습니다. 물론 건강하면 좋겠죠. 지금도 건강해요. 앞으로도 건강할 거고. 그러나 아까도 제가 얘기했죠. 아침에 눈 뜨면 제일 먼저 어디를 가야 된다? 은행에 돈 넣으러 가는 그런 사람이 1년 내내 되기를 빌면서, 자, 우리 저 팬들 전부 다 뒤로 오세요. 이제 팬들 뒤로 와요. 아니면 옆으로 쓰셔도 돼요. 양쪽으로 옆으로. 자, 건배제 한번 더 하겠습니다. 빵빠레 한번 더 준비해 주시겠습니까? 자, 옆으로 서서, 자, 이쪽을 바라보시면 돼요. 자, 2만 한 5천 명 되는 것 같은데 박수 준비됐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우리 명품 꽃미남 꽃뿌니 송년회를 축하드립니다. 건배! 영원하자! 돈 벌자! <laughs> 뭐하자? 은행 가자! 돈 벌러! Happy birthday to입니다. 축하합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 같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눈이 하나도 안 왔는데 비만 오더니 오늘 눈 오는 이유는요, 두 분의 송년을 축하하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이요 이렇게 눈이 하얗게 내리고 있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 눈처럼 배꼽같이 맑은 마음으로 언제나 건강하시길 빌면서, 자, 우리 꽃미남 꽃뿌님은 누굴 위해서? 여기 계시는 팬들 소중하니 생각하고, 아셨죠? 우리 또 팬분께서는 또 우리 꽃미남 꽃뿌니 우리 저 명품 품바님이 영원하기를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면서 이것으로 송년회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laughs> 앉아, 앉아, 앉아.
준비하고 하나 둘 하나 둘 박어.
내가 박어.
네, 네. 하나 둘 박어. 둘 둘 박어.
됐어.
네.